네. 자, 오늘은 다니엘서 십이 장을 읽었습니다. 다니엘서 십이 장, 다니엘의 마지막 장이 되겠죠. 물론 다니엘서 이제 외경도 있고 하지만 어, 정경으로 채택된 것은 이제 다니엘서 십이 장으로서 끝을 맺게 되어집니다. 예, 자, 다니엘은 지금 음, 다니엘서 어, 십 장, 십 장에 바사왕 고레스 제삼 년에 음, 큰 전쟁에 관한 그러한 계시를 받게 됐습니다. 어, 이때 이제 다니엘은 세 이레 동안, 세 이레면 저 삼, 칠, 이십일, 이십일 일이죠. 어, 세 일 동안 좋은 떡을 먹지 아니하고 고기와 포도주를 입에 대지 아니하고 또 기름을 바르지 아니하고 이렇게 금식을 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했는데 첫째 달 이십사 일에 시작을 합니다. 히데겔이라고 하는 큰 강가에 있었을 때에 거기에서 어, 그 강에 사람이 나타났는데 바로 그분이 예, 그 오실 예수님의 형상 같은 그런 인자 같으신 분이다 그랬어요. 예, 이게 너무나도 막 엄청난 이 역사를 보고 그는 혼절해버리고 도저히 뭐 살 수가 없을 정도로 그는 죽어있는 그런 모습으로 나타났었죠. 자, 그랬는데 그, 와서 어루만지면서 이렇게 세우시고 일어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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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을 내라, 힘을 내라, 강하라, 강하라, 강하라 이렇게 했더니 그가 힘을 얻고 강건해졌어요. 강건해져서 그 하나님의 이제 말씀을 이렇게 전부 다 듣게 됐는데 바로 이제 그, 어, 말씀이 이제 어, 십일 장부터 이제 십일 장부터 어, 그 음, 바벨론이 멸망을 당한 사건, 그 다음에 메대와 바사가 망하고 헬라 제국이 일어나고 헬라 제국이 망하고 어, 네 나라가 이루어지고 그 네 나라 중에 세 나라가 강성해지고 그 가운데 두 나라 북방왕과 남방왕에 관한 얘기, 그리고 흉악한 나중에 흉악한 사람 안디오코스 에피파네스라고 하는 사람이 일어나가지고 그래서 예루살렘 성전을 막 그냥 장악을 하고 거기서 제우스 신상을 세우고 하는 이러한 어, 못된 일을 해가지고 어, 박해가 일어나게 되죠. 자, 여기에 이제 마카비 형제가 다시 일어나가지고 그래서 그것을 물리치고 성전을 다시 탈환하는 에, 그런 역사 어, 있었던 걸 보죠. 이게 이제 수전절의 역사가 일어나게 됐었던 것을 어, 이 십일 장까지 기록하고 있어요. 근데 그 뒤에 마지막 이루어질 일들, 그 일들은 에 대해서 어, 더 이상 이제 얘기를 안 하고 어, 어, 십이 장에서 그냥 끝을 맺게 되는데, 요 말씀을 이제 이어가는 것이 이제 요한계시록이 되겠죠. 다음 주에는 이제 내일부터는 이제 요한계시록에 들어가게 됩니다. 요한계시록 어, 신약으로 가서 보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끝, 예, 끝까지 계속해서 말씀을 잘 들으면, 그러면 정말 어, 어떻게 이러한 어, 앞으로 전개되어야 할 사건들에 대해서 더 많은 이해가 되어줄 수 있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 십이 장 일 절, 그때에 내 민족을 호위하는 큰 군주 미가엘이 일어날 것이요 또 환난이 있으리니 이는 개국 이래로 그때까지 없던 환난일 것이며 그때 내 백성 중 책에 기록된 모든 자가 구원을 받을 것이다. 마지막 때에 큰 전쟁이 있을 것인데 이 큰 전쟁에서 어, 승리할 자가 누구냐? 미가엘이 일어난다. 그래서 이 미카엘을 말미암아 이 미가엘 천사, 다시 말하면 영적 권세, 모든 나라 나라마다 영적 권세자들이 있어가지고 메대와 바사에도 또 헬라에도 이런 영적인 군세가, 이 영적인 세력이 있단 말이에요. 이 악의 세력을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돼. 그, 그들이 역사하지 못하도록 우리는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해야 됩니다. 근데 이런 것들이 영적 권세들이 하나님의 권세를 자꾸 차단하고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지 못하도록 역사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것을 우리가 어, 위해서는 끝까지 그들을 우리가 기도해야 할 때에 이 영적 권세가 물러나고 미가엘 권세가 승리하며 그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증거되고 전달된단 말이에요. 미가엘 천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어, 온 천사를 어, 이렇게 바싹 막아버려 가지고 이십 일 동안 지세가 된 일이 있었잖아요. 마찬가지로 어, 그때 이제 미카엘이 와서 도와서 이제 나왔는데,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다가도 그냥 중간에 끊어버리면 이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오다가도 내가 중간에 포기해버리면 그 말씀이 중단이 된다 그 말이에요. 이게 중단이 되지 않도록 오늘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끝까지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기도해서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바라봐야 되겠죠. 예, 어떻게 말소리가 안 들립니까? 어, 안 들리면 안 된다고 저, 적어주세요. 예, 자, 그래서 어, 이 마지막 때도 큰 전쟁이 일어나게 될 텐데 그 전쟁에서 승리할 자가 누구냐면 미가엘 천사가 일어나가지고 그래서 어, 백성들을 지켜줄 건데, 그때 그 백성들이 어, 구원받을 사람들이 누구냐면 책에 기록된 내 백성, 음, 내, 내 백성 중에 책에 기록된 모든 자가 구원을 받는다. 이 책, 하나님 앞에 두 가지 책이 있다고 그랬어요. 하나는 죄를 기록한 행위책이 있고 하나는 생명책이 있습니다. 이 생명책에 기록된 자는 다 구원을 받게 된다라고 말씀했죠. 그래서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 생명책에 기록된 자는 다 구원받으니까 내 이름이 생명책에서 흐려지거나 지워지지 아니하도록 우리는 우리 자신을 조심해야 되겠죠. 언제든지 그 생명책에 내 이름이 분명하게 확실하게 기록되어 있어야 할 줄로 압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니까 어, 땅의 티끌 가운데 자는 자 중에 많은 사람이 깨어나 영생을 받는 자도 있겠고 수치를 당하여서 영원히 부끄러움을 당할 자도 있을 것이며, 예, 여기 보니까 음, 땅의 티끌 가운데서 자는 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깨어난다. 그래서 땅의 티끌 가운데 자는, 이게 그냥 보통 평범한 보잘것없고 이름 없이 살았던 그런 사람들 중에서도 영생을 받는 자가 있겠고, 또 그런가 하면 수치, 수치를 당한 영원한 부끄러움을 당, 그냥 세상에선 이름도 있고 권세가 있고 모든 것이 더욱더 아름답고 뭐 풍성하다 할지라도 그런 사람은 중에서 수치를 당한다. 구원받지 못할 그런 사람도 있을 것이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리 뭐 보잘것없는 이름 없는 사람이라도 주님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는 구원받겠지만, 아무리 훌륭하게 뭐 큰 일을 하고 엄청난 역사를 했다 할지라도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지 않다면 그는 멸망을 받을 수밖에 없겠죠. 수치를 당한다 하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예, 지혜 있는 사람은 음, 좀 이 지혜가 있어. 이 지혜가 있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크신 은혜를 깨달은 사람, 그 사람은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에요. 그 사람은 정말 인정을 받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것이지만, 어, 그리고 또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라.
예, 이 하나님의 복음은 영원토록 빛을 발할 수 있는 길은 뭐예요? 가서 복음을 전하는 거, 증거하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 전하는 전도자들이 하나님 앞에 사랑받고 인정받다 받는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최선을 다하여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어, 전도를 하고 영혼을 그리스도 앞으로 이끌어들이는 일에 최선을 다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자, 이렇게 마지막 때가 되면 될수록 수없이 많은 주를 위해서 일하는 일꾼들이 일어나야 되겠죠. 다니엘아, 마지막 때까지 이 말을 간수하고 이글을 봉함하라. 많은 사람이 빨리 왕래하며 지식이 더하리라. 예, 마지막 때가 되면 어때요? 사람들이 더 빨리 왕래하려고 그래요. 예, 계속 빨리. 어, 지금까지 우리나라에도 보면 그냥 어, 이제 전국이 뭐 몇 시간 아니면 다 달릴 수 있는데 그것도 뭐 그냥 이, 너무 모르니까 더 빨리 달리는 차, 더 빨리 달리는 열차 만들겠다고 어, 지금 음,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모든 게 다 하루 생활권 속에 세계가 다 뭐 하루 생활 속에서 다 움직여지는 그러한 세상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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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어져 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사람의 지식이 얼마나 더하는지 이제는 사람의 생명까지도 연장시킬 수 있는 그런 방법, 어, 하여튼 수많은 일들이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엄청난 일들이 지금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빨리 왕래하고 지식이 더하는 그런 때가 왔어요. 그때까지 사람 봉함하라. 나 다니엘이 본즉 다른 두 사람이 하나는 강 이쪽에 언덕에 섰고 하나는 강 저쪽 언덕에 섰더니 그 중에 하나가 세마포 옷을 입은 자 곧 강물 우측에 있는 자에게 이르되 이 놀라운 일의 끝이 어느 때까지냐. 뭐 하도 계속 계속 이어지니까 도대체 끝이 언제야 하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내가 들은즉 그 세마포 옷을 입은 입고 강물 우측에 있는 자가 자기의 좌우 손을, 손을 들어 하늘을 향하여 영원히 살아계신 이를 가리켜 맹세해 이르되, 이 얘기 맹세했다라고 하는 것은 분명하다, 확실하다 하는 것을 어, 거짓이 없다, 이걸 증언한 것이죠. 하나님을 향하여 맹세하여 이르되 반드시 한때 두때 반때를 지나서 성도의 권세가 다 깨어지기까지이니 그렇게 되면 이 모든 일이 다 끝나리라더라. 그랬어요. 자, 한때 두때 반때, 예, 그러면 한때 두때 반때 세 번에 걸치는 역사의 한때, 그 다음에 반, 예, 또 반때, 두때, 그리고 반때. 그러니까 예, 삼 년 반, 그 한때 한 일 년, 두때 이 년 반, 이게 반이 삼 년 반. 어, 그래서 칠 년의 반을 삼 년 반. 어, 이 나머지가 어, 칠십 주에서 마지막 주가 칠, 칠 년이잖아요. 한 주, 한 주 남는데, 그 한 주의 반이 한 때, 두 때, 반 때. 그러니까 반이 삼 년 반이잖아요. 예, 삼 점 오인데, 요 삼 점 오를 또 나누면 한 때, 두 때, 반 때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드는데, 처음에는 한 때, 두 때, 반 때가 지나면 어때요? 그때까지 성도의 권세가 다 깨진다. 여기서 성도라고 하는 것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라고 보다는 유대인들, 이 유대민족을 가리켜요. 이 유대민족들이 다 권세가 깨어져서 이룰 수 있는 힘도 없고 그들이 일어날 수 있는 어떤 힘도 아무것도 없는 그러한 절망적인 상태에 빠질 때를 말해주고 있죠. 성도의 권세가 다 깨지기까지이니 그렇게 되면 이 모든 일이 다 끝나리라 하더라. 예, 이런 큰 전쟁과 모든 역사가 이제 한때 두때 반때가 지나면 그런 하나님의 예언의 목사가 예, 과정이 끝나게 되고 그 다음에 새로운 역사가 또 시작이 되는데, 내가 듣고도 깨닫지 못한 이게 도대체 이게 무슨 말인지 잘 이해가 안 되는, 뭐 한때 두때 반때 뭐 도대체 이게 언제부터 어떻게 됐다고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 깨닫지 못했어요. 알지 못해요. 내가 이르되 내 주여 이 모든 일이 결국 어떻게 따르 어떻게 끝나니까 도대체 이게 무슨 얘기인지 도대체 알 수가 없습니다 하고 물어봤죠. 우리가 모르는 건 자꾸 물어봐야 돼. 자꾸 물어봐야 돼. 자, 그랬더니 그가 이르되 다니엘아 갈지어다. 이 말은 마지막 때까지 간수하고 봉함할 것이니라. 아무도 이해를 못하고 알 수가 없으니까 그냥 간직해둬라. 그죠? 하나님께서 이 다니엘 책을 갖다가 없어지지 않고 어, 파괴되지 않고 이렇게 봉함해놨잖아요. 봉함해서 지금 개방이 됐단 말이에요. 어, 이렇게 하나님께서 원하는 역사를 이루시려면 하나님께서 이걸 다 보관하셔야, 다 보호하시고 지켜주신단 말이에요. 많은 사람이 예, 마지막까지 간수하고 봉함할 것이니라. 많은 사람이 연단을 받아 스스로 정결하게 하며 희게 할 것이나. 그래서 많은 사람이 연단을 받아서 스스로 정결하게 하며 희게 할 것이다. 예, 아, 여기서 좀 애매한 말씀이 여기에 들어있는데, 많은 사람이 연단을 받는다. 이게 수없이 많은 일들이 앞으로도 계속 있을 것인데, 그런데 스스로 정결하게 된다. 이게 스스로 정결하게 된다. 예, 이, 이 스스로 정결해질 수 있는 건 뭐예요? 예수님의 십자가를, 예수님을 믿는 사람, 예수님의 십자가를 의지하는 그 사람만이 구원을 받을 수가 있고 정결해질 수가 있거든요. 이것은 스스로가 해야 돼요. 모두 각자 각자가 다 해야 돼요. 어? 그래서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되거든요. 이건 누가 해주는 게 아닙니다. 자기가 받아들여야 돼요. 영접해야 돼요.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줬어요. 그렇기 때문에 스스로 정결하게 하며 내가 예수를 믿음으로 정결케 되어지고 희게 할 것이나 악한 사람은 악을 행하리, 악한 사람, 안 받아들이는 사람은 계속 악을 행할 것이고, 아, 악한 자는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되 오직 지혜 있는 자는 깨달으리라. 악한 자는 그냥 자기 세상 일에 빠져가지고 악을 행할 것이나 지혜 있는 사람은 깨닫고 하나님께 돌아오고 예수님께로 돌아와서 자기 몸을 정결케 하고 깨끗게 할, 할 것이죠. 자, 매일 드리는 제사를 폐하며 멸망하게 할 가증한 것을 세울 때부터 이천이백구십 일을 지날 것이요. 천이백구십 일을 지난다. 그랬어요. 매일 제사를 드리는, 그러니까 이 한때 두때 반때, 이 날짜로는 천이백육십 일, 그리고 예, 이, 이런 날짜들이 계산의 그 중심이 뭐냐면 매일 드리는 제사를 폐하고 멸망하게 할 가증한 것을 세울 때부터 천이백구십 일을 지날 것이다. 그랬어요. 자, 여기 아, 아, 예, 십일 장에는 안디오쿠스 에피파네스가 성전에 돌아가지고 그래가지고 제우스산을 세워가지고 그래서 끝까지 예, 밀고 가서 엄청나게 많은 유대인들을 죽이고 학살하고 예, 그 율법을 파괴시키고 하나님 성전을 파괴시켰던 것처럼 그렇게 어, 또 마지막 시대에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요 먼저 있던 과정이 그대로 또 복사가 돼서 안디오코스 에피파네 같은 거짓 적그리스도가 나타날 것이고, 그리고 아, 다시 한번 또 어, 성전이 예, 이런 파괴가 되어지는 역사가 있게 될 것이다 하는 것이죠. 근데 이 현장이 지금 예루살렘 성전은 파괴되어 버렸어요. 그리고 거기에 뭐가 있어요? 오말 성전이 있어요. 오말 성전이. 그래가지고 거기는 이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릴 수 없는 그런 형편에 놓여 있죠. 자, 그러니까 한때, 두때, 반때가 지나가고, 그 다음에 또 어때요? 매일, 예, 또 천이백구십 일을 지나가고, 예, 그럴 때에 천이백구십 일을 지나갈 것이고, 또 기다려서 천삼백삼십오 일까지 기-, 이르는 그 사람은 복이 있으리라. 그랬어요. 천삼백삼십오 일까지 기다리는 사람. 이 사람은 이제 새로운 세계가 시작이 될 것임을 말씀해 주고 있어요. 자, 기다린 자 복이 있으리라. 그래서 이, 이 뒤에 일어날 사건에 대해서는 어, 이야기를 하지 않고 있어요. 그냥 날짜만 얘기하고 있죠. 아, 이것은 이스라엘 민족이 회복될 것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실 오말 성전이 세워진 게 육백팔십팔 년이거든요. 여기에 이제 천이백육십 일이 지나가는데 천이백육십 년이 지나갔을 때 성도의 권세가 다 깨졌어요. 다시 말하면 이 유대 민족들이 전부 다 핍박을 당하고 이 차 세계대전 이전에 히틀러가 전부 육백만을 살해하고 구원받을 수 있는 뭐 독립할 수 있는 이런 모든 것들이 전부 다 깨져버리고 말았어요. 그런데 육백팔십팔 년에 오말 성전이 세운 이슬람의 세력이 예루살렘을 다 장악했고, 그래서 도저히 뭐 이제 이스라엘 민족은 다 흩어졌고, 어, 전부 다 흩어져 버렸고, 이슬람이 다 장악했고, 어, 그리고 또 히틀러가 사람들을 다 죽여버렸고, 그러니까 뭐 유대인들이 이제 뭐 어디 가서 숨, 숨을 쉴 수 있을 정도로 또 없을 정도로 어려움을 겪었죠. 그래서 성도의 권세는 다 깨졌어요. 이제는 뭐 우리는 소망도 없고 꿈도 없다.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 근데 갑자기 통일이 저기 이 나라가 어, 해방이 되잖아요. 이게 어 그래서 천구백사십팔 년에 독립이 된단 말이에요. 이게 놀라운 일이죠. 놀라운 일이에요. 그래서 계산을 해보니까 육백팔십팔 년에서 천이백육십 일을 더해보니까 천사백, 천구백사십팔 년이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역사가 어, 이렇게 이루어지게 되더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어, 이제 그때부터 이제 이스라엘의 나라가 세워졌고, 그 나라가 세워져 그 백성들이 거기에 모여들어서 주변에 지금도 계속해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어, 지금까지 이스라엘이 파괴돼서 없어지고 사라지는 일이 없이 계속 끝까지 진행되어져 갈 것임을 지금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나라들이 천이백구십 일을 지나고 천삼백삼십 일을 지나가고 뭐 하는 이런 모든 과정들은 앞으로 이루어질, 그래 점차적으로 나아져서 더 좋은 세계로 이루어질 것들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 바로 여기에 기록된 다니엘의 기록의 마지막이에요. 그래서 기다려 천삼백삼십오 일까지 이르는 그 사람 복이 있으리라. 예, 그 전까지는 참 이스라엘이 많은 어려움을 당하고 힘들고 고통을 당하지만 이 기간이 지나고 나면 이스라엘은 더 힘을 얻어서 그 주변의 나라를 장악하고 이제는 안정되어진 생활을 이루어 갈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너는 가서 마지막을 기다리라. 이는 네가 평안히 쉬다가 끝날에 네 몫을 누릴 것임이라. 예, 이제 다니엘에게 더 이제 말씀 안 하고 기다렸다가 이제 내 몫을 기다려라. 내 몫을 누릴 것이다. 하나님 그에게 주신 연대를 기다리게 되고 주 앞에 서게 될 것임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예, 다니엘 십이 장 모든 것을 예, 다니엘에게 예언했던 그 많은 어려운 역사들이 너무 어렵고 힘들고 복잡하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나하나 차근차근 다 이루어가지 한 가지도 이루지 않은 것이 없다. 하나님은 모든 역사를 다 이루셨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요. 오늘도 우리 하나님 일하시는 하나님입니다. 다니엘에게 보여줬던 그 역사는 오늘도 진행되어질 것이고 이스라엘 민족을 통한 하나님의 계획은 또 계속해서 이루어 갈 것입니다. 이렇게 변함없이 그 역사를 이루어가신 하나님, 언약하셨으면 반드시 이루시고 언약을 이루셨던 하나님은 그 일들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고 기뻐할 것입니다. 그 역사를 붙들고 그 역사 속에 사는 사람은 복 있는 사람이고 그 역사를 외면하고 내 뜻대로 걸어간다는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이에요. 지혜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역사를 보고 그 역사와 같이 동참해서 그 역사 속에서 걸어가는 자가 돼서 하늘에 빛난 별과 같이 아름답게 영원토록 빛을 발할 것이지만 어리석고 미련한 사람은 끝까지 악을 행하다가 멸망을 받게 되었을 것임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요. 오늘도 주의 말씀 꽉 붙들고 흔들림 없이 주님의 뜻을 향하여 달려나가는 오늘 우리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